지하 3층.
문이 닫힙니다. 지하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는 장애인, 노약자께서는 신분증을 대합실 우대권 발급기에 놓은 후 우대권을 발급받아 열차에 탑승하시기 바라며 비장애인은 이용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하 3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지하 2층 올라갑니다.
문이 닫힙니다. 지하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는 장애인, 노약자께서는 신분증을 대합실 우대권 발급기에 놓은 후 우대권을 발급받아 열차에 탑승하시기 바라며 비장애인은 이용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문이 열립니다.
문이 닫힙니다. 지하철을